님들, 머니폭스야. 요즘 증시 진짜 장난 아니지? 이번 주는 정말 주식 역사에 남을 정도로 다이내믹한 한 주였어. 자고 일어나면 코스피가 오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검은 월요일이 왔다가, 또 다음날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 육 퍼센트씩 폭등하면서 매수 사이드카가 터지고, 아마 님들도 모니터 보면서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싶었을 거야. 방향성이 아예 안 보이니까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건 나 머니폭스도 마찬가지거든. 도대체 시장이 왜 이 모양인지, 그리고 이 혼돈 속에서 우리 개미들이 무려 팔조 원 넘게 쏟아붓고 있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오늘 아주 뼈 때리게 분석해줄게. 분량 아주 넉넉하게 꽉 채웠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어봐. 가장 먼저 지금 시장을 뒤흔드는 진짜 배우, 미국의 차기 연준 의장 지명자 케빈 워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처음 지명 소식이 들렸을 때 시장이 왜 발작했는지 알아? 이 양반이 과거에 아주 지독한 매파로 유명했거든. 돈 푸는 거라면 질색을 하던 사람이라 금리 인하 기대감이 순식간에 꺾여버린 거야. 그런데 님들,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 에이, 워시가 될 거 다 예상했던 거 아니야? 그리고 사람 변한다는데 지금은 예전 같은 매파가 아닐 수도 있잖아 하는 시각이 분명히 존재하거든. 실제로 워시는 최근 들어서 에이아이가 생산성을 혁명적으로 높여서 물가 상승, 압력 없이도 금리를 내릴 수 있다는 아주 비둘기파적인 목소리를 냈어. 그러니까 시장은 지금 이 양반이 비둘기의 탈을 쓴 매인가 아니면 매의 탈을 쓴 비둘기인가를 두고 엄청난 눈치 싸움을 벌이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하루는 공포에 질려 던졌다가 다음 날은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하면서 다시 사들이는 널뛰기 장세가 이어지는 거지. 다만 워시는 금리에는 유연할지 몰라도 연준의 대차대조표, 그러니까 시중에 풀린 돈을 회수하는 데는 아주 단호한 입장이야. 이게 이번 주 금이랑 은 가격을 박살낸 결정적인 원인이기도 해. 특히 은 가격 폭락 이야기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해. 그 선물 가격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넘게 빠지는 건 정말 역사책에 기록될 사건이거든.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단기간에 무너지면 글로벌 헤지펀드들이 마진콜, 그러니까 추가 증거금을 내라는 압박을 받아. 그럼 펀드 매니저들은 그 돈을 어떻게든 마련해야 하는데 이때 가장 만만한 게 뭘까? 바로 유동성이 좋고 현금화가 빠른 한국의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주식이야. 우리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은가격 폭락 때문에 우리 반도체 주식이 도랑에 든 소처럼 두들겨 맞은 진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야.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미님들의 행보가 정말 경이로워. 외국인이랑 기관이 조 단위로 주식을 집어던지는데 우리 개미님들이 이번 주에만 무려 팔조 원 가까이 순매수를 했어. 예전 같으면 개미가 사면 고점이고 설거지 당한다는 공식이 딱딱 맞았겠지만 지금은 양상이 좀 달라. 증시 예탁금이 백조 원을 넘나드는 상황에서 님들은 코스피 오천선 아래를 공포가 아니라 인생에 다시 안 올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본 거야. 소위 말하는 스마트 개미들이 대거 등판한 거지. 하지만 여기서 나 머니폭스가 뼈아픈 경고 하나만 할게. 아무리 자금력이 좋아도 수급의 밸런스가 무너지면 개미들만으로는 역부족이야. 특히 이번 매수세 중에는 신용대출이나 미수를 써서 들어온 물량도 상당하거든. 주가가 여기서 조금만 더 밀리면 반대 매매가 쏟아지면서 하락에 하락을 부르는 지옥문이 열릴 수 있어. 개미들의 팔조 원이 증시를 받치는 든든한 방패가 될지, 아니면 투매의 도화선이 될지는 외국인이 언제 매도를 멈추고 돌아오느냐에 달려있는 거야. 여기서 한 가지 더. 지금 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알아? 바로 어떤 종목이 실적이 좋나, 어느 종목이 저평가인가를 따지는 종목 분석이야. 냉정하게 말할게. 지금 상황에서 종목 분석은 큰 의미가 없어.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태풍 속에서 어느 우산이 덜 젖나 따지는 꼴이거든. 시장 전체가 매크로 이슈로 발작할 때는 좋은 주식이든 나쁜 주식이든 다 같이 밀리는 거야. 조금 더 빠지냐 덜 빠지냐의 차이일 뿐이지 종목의 힘으로 이 파도를 거스를 수는 없어. 지금은 무엇을 살까를 고민할 때가 아니라 이 거대한 변동성을 어떻게 견디고 생존할지를 고민해야 하는 타이밍이야. 자, 그럼 이 혼돈의 카오스 속에서 우리 머니폭스 식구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딱 세 가지만 기억하자. 첫째, 현금 비중은 무조건 확보해둬. 종목 분석이 무의미한 이런 장에서는 현금이 가장 강력한 종목이야. 갑작스러운 추가 폭락이 와도 줍줍할 수 있는 현금이 있어야 심리적으로 안 밀려. 현금이 없으면 님들은 그냥 시장에 끌려다니는 노예가 되는 거야. 둘째, 예측하지 말고 대응해. 여기가 바닥이겠지 하고 전 재산을 베팅하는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야. 외국인 수급이 대장주로 확실히 돌아오는 걸 확인하고 움직여도 절대 안 늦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는 생각으로 여유를 가져야 해. 셋째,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해. 사이드카 터지고 뉴스에서 세상 끝날 것처럼 떠들 때는 차라리 휴대폰 끄고 산책이라도 다녀와. 변동성이 잦아들고 시장이 이성을 찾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엄청난 실력이야. 지금은 소나기를 피하는 게 상책이지 굳이 맞아가면서 버틸 이유가 없어. 오늘 내용 꽤 길었지? 그만큼 지금 시장이 엄중하다는 뜻이야. 님들, 요동치는 시장에서 중심 잘 잡고 절대 뇌동매매하지 마. 머니폭스가 늘 님들 곁에서 시장 분석해줄 테니까 너무 겁먹지도 말고 이번 고비만 잘 넘기면 반드시 큰 수익의 기회가 온다. 우리 같이 힘내서 성투하자. 오늘 내용 도움됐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팍팍 눌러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고 다음에 더 날카로운 정보로 돌아올게. 님들 성투하자.